강문경의 킹 오브 싱어즈 이 분, 한일 톱텐쇼, 폭발적 존재감, 태종대 밤을 수놓은 그녀의 레전드 무대, 오늘날까지 회자되는 이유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혹시 요즘 트로트 신성들을 눈여겨보고 계시다면 아마 강문경이라는 이름에 한 번쯤 시선이 머무셨을 겁니다. 이른바 현역가왕 이 분에서 돌풍을 일으키며 방송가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인물 중 하나가 바로 강문경이니까요. 그리고 얼마 전 방영된 한일 톱텐쇼에서 그녀는 특유의 중독성 짙은 보이스로 커다란 화제를 만들어냈습니다. 오늘은 그 무대 뒷이야기부터 강문경의 놀라운 매력까지 가득 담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한일 톱텐쇼의 기대주, 강문경의 등장. 최근 방송된 한일 톱텐쇼는 이름처럼 국내외 다양한 가수들이 총출동해 다채로운 장르와 화려한 무대를 선보이는 프로그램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회차에서는 현역가왕 시즌 이 분 참가자들이 대거 합류하면서 시청자들의 기대감이 무척 높았죠. 그 중에서도 강문경은 이름만으로도 오늘 뭔가 제대로 보여주겠구나 라는 예상이 가능했던 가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전 무대들에서 이미 흔히 볼 수 없는 독특한 창법과 무대 매너로 대중들을 놀라게 했으니까요. 그녀의 등장은 단순한 출연을 넘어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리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태종대의 밤이 선사한 전율, 시청자를 사로잡은 마성의 보컬. 강문경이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 선곡한 노래는 바로 별표 별표 태종대의 밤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조금 낯선 제목이라 이 노래 도대체 어떤 곡이지 하고 궁금해한 분들도 많았을 텐데 강문경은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이를 기회 삼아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원한 고음과 서정적인 감성이 한데 어우러진 보컬로 관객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은 거죠. 놀라운 건 현장에 있던 다른 기라성 같은 여자 가수들마저도 그녀의 목소리에 빠져들어 넋을 놓고 무대를 지켜봤다는 사실입니다. 보통 무대를 많이 겪은 베테랑 가수들은 웬만한 퍼포먼스에 크게 흔들리지 않는데 강문경의 노래에는 뭔가 묘하게 귀를 붙드는 매력이 있었던 겁니다. 태종대의 밤은 제목처럼 태종대의 풍경과 애잔한 감성이 어우러져 있는 곡입니다. 강문경은 그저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가사 속 풍경과 감정을 고스란히 관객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표현을 더했다고 합니다. 이 곡이 시작될 때는 비 내리는 밤바다의 고요함을 떠오르게 하고 후반부로 갈수록 곡이 절정으로 치닫으면서 폭발적인 감정을 분출합니다. 그렇지만 그녀의 보컬은 힘에만 의존하지 않고 섬세함까지 곁들여 매 순간 풍부한 서사를 구축하는 게 인상적입니다.
그래서 듣는 이들이 저건 정말 노래가 아니라 이야기 같다고 입을 모았다는 후문입니다. 그녀의 목소리 하나로 무대 위에는 비 오는 태종대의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졌고 그 공간 안에서 노래의 주인공이 느끼는 깊은 감정들이 오롯이 전달되었습니다. 손태진과의 대결, 압도적인 승리가 증명한 실력. 하이라이트는 역시 강문경이 손태진과 맞붙는 장면에서 터졌습니다. 손태진 역시 결코 만만찮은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지닌 가수죠. 평소에도 트로트계의 실력자로 통하는데 이번 대결에서는 강문경이 압도적인 표 차이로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무대가 끝나고 엠씨가 결과를 발표하자 현장 관객들의 환호가 엄청나서 스튜디오가 거의 흔들릴 지경이었다고 해요. 그만큼 강문경의 퍼포먼스가 완벽에 가까웠다는 뜻이겠죠. 어쩌면 태종대의 밤이라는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곡을 택한 것이 오히려 그녀에게는 새로운 전환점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독특한 노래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하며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니까요. 이는 강문경이 단순히 주어진 곡을 부르는 것을 넘어 곡에 숨겨진 매력을 발굴하고 자신만의 색깔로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아티스트로서의 역량을 여실히 보여준 대목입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익숙한 히트곡 대신 신선한 곡을 선택하는 것은 상당한 모험이 따르지만 강문경은 그 모험을 성공으로 이끌어냈습니다. 주간 베스트송 후보 등극과 뜨거운 팬심. 이 무대가 끝나자 프로그램 측에서는 강문경의 태종대의 밤을 주간 베스트송 후보로 올려놓았다고 합니다. 시청자 투표를 통해 순위가 결정될 예정인데 지금 분위기라면 꽤 높은 득표를 얻을 가능성이 크다고 해요. 이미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이건 투표해야 한다. 노래를 라이브로 듣고 눈물 날 뻔했다. 가요 무대에서 이런 무대는 오랜만 같은 반응이 쇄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 현역가왕 출신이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다는 식으로 감탄하는 분위기라고 하니 팬들은 한층 더 힘을 내서 투표에 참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강문경은 경연 초반부터 은근히 주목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절실함과 해체로운 표현력으로 매 무대마다 조금씩 존재감을 키워왔죠. 예를 들어 남녀 구분 없이 누구든 이건 내 이야기 같네라고 느끼게 하는 곡 해석 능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노래를 불러도 젊은 층과 중장년층 모두에게 고루 호응을 얻는 경우가 잦았다고 해요.
덕분에 한일톱텐쇼 무대에서도 젊은 팬들과 중년층 팬들이 모두 열렬히 환호했다고 하네요. 반전 매력의 토크, 뽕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대를 마치고 난 뒤에도 뽕이 오셨습니다 라며 장난기 섞인 멘트를 날리는 모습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강문경이 보여주는 토크는 무대 위의 진지한 표정과 또 다른 매력을 풍기는데요. 시청자들은 그 반전 매력에 더 빠져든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농담도 잘하고 소탈한 성격 같은데 노래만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다는 평이 있죠. 이렇듯 무대 안팎을 자유롭게 오가며 다양한 매력을 뿜어내니 방송사 입장에서는 저 친구 아주 물건이네라고 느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러한 팔색조 매력은 강문경을 단순한 가창력 좋은 가수를 넘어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스타로 각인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무대 아래에서의 인간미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며 그녀만의 독보적인 캐릭터를 구축한 것이죠. 팬덤의 힘, 열정적인 지지가 만든 기적. 현재 강문경의 팬덤은 현역가왕 이분 지지자들 사이에서도 꽤 강력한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손태진과의 대결에서도 물론 강문경 혼자서 잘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뒤에서 팬들이 애정 어린 응원과 투표로 뒷받침해준 것도 큰 힘이 됐다고 해요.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의 특성상 팬 투표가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다 보니 팬들이 공식 에스엔에스나 팬카페 등에서 단합하는 모습이 자주 목격됩니다. 이 같은 열띤 응원 문화가 이 프로그램들을 더 재밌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겠죠. 팬덤의 조직력과 결집력이 강문경의 실력과 시너지를 이루며 태종대의 밤무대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이는 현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팬덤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무대 밖 인간적인 매력, 분위기 메이커 강문경. 이처럼 강문경이 단번에 주목받고 있는 이유 중 하나는 그녀의 음악적 역량뿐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에 있습니다. 방송 뒷이야기를 들어보면 대기실에서 다른 출연자들과 스스럼없이 어울리고 어떤 제작진이라도 다정하게 대한다는 후문이 많습니다. 강문경이 주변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준다는 말도 있고요. 이런 면모가 무대 위에서도 느껴지니 시청자들이 호감을 갖게 되는 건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일 겁니다. 그녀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무대 위 퍼포먼스에 진정성을 더하고 대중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팬들은 그녀의 뛰어난 실력뿐만 아니라 겸손하고 따뜻한 인성에도 매료되어 더욱 두터운 팬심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이러한 인간적인 매력은 장기적인 활동에 있어서도 중요한 자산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치열한 경쟁 속 강문경의 미래는? 물론 한일 톱텐쇼에는 강문경뿐만 아니라 다른 강력한 경쟁자들도 많습니다. 특히나 손태진처럼 이미 팬덤을 탄탄히 구축한 인물들, 혹은 또 다른 실력파 가수들이 다수 포진해 있죠. 그래서 프로그램이 막판으로 가면 갈수록 누가 최종 우승 혹은 일 위를 차지할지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이번 무대에서 강문경이 보여준 모습은 이 친구, 우승까지도 가능하겠다라는 확신을 줬다는 평이 우세합니다. 태종대의 밤 무대를 계기로 그녀는 더욱 자신감을 얻은 듯합니다. 사실 방송 장면을 보면 노래가 끝난 뒤 스스로도 살짝 눈이 촉촉해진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그 정도로 노래에 몰입했다는 뜻이겠죠. 주변에서도 감정이 풍부해 보인다, 곡에 완전히 스며들었다는 감탄이 쏟아졌습니다. 이런 부분이 시청자 마음을 건드려서 더 큰 지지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아티스트의 진심은 언제나 대중에게 통하는 법이니까요. 그녀의 눈물은 단순히 감정에 복받친 것을 넘어 무대에 대한 깊은 애정과 혼신의 힘을 다한 노력의 증거로 비춰졌습니다. 태종대의 밤, 투표 독려와 앞으로의 활약. 마지막으로 주간 베스트송 후보에 오른 태종대의 밤에 대해서 팬들은 투표 방법을 알려달라거나 어떻게 하면 일 등 시킬 수 있느냐며 열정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물론 노래 자체가 좋으니 굳이 열심히 홍보하지 않아도 성적이 좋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지만 방송가에서는 매주 후보곡들이 치열한 경쟁을 벌인다며 한치 앞도 모른다고 말합니다. 아무튼 강문경의 팬이라면 적극적으로 참여해준다면 그녀의 입지도 한층 강화되겠죠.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는 강문경이 더 큰 무대에서 빛을 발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강문경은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 태종대의 밤이라는 노래로 화려한 존재감을 떨쳤고 손태진과의 맞대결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강한 임팩트를 남겼습니다. 기존에 잘 알려지지 않은 곡임에도 불구하고 그녀 특유의 목소리와 감성, 파워풀한 무대 퍼포먼스가 더해져 시청자들과 현장 관객들을 사로잡는 데 성공한 거죠. 거기에 뽕이 오셨습니다. 같은 유쾌한 멘트와 솔직한 태도까지 어우러져 앞으로 남은 방송에서도 더욱 성장하고 사랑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일 톱텐쇼를 뒤흔든 태종대의 밤. 최근 방송된 한일 톱텐쇼는 이름처럼 국내외 다양한 가수들이 총출동해 다채로운 장르와 화려한 무대를 선보이는 프로그램으로 인기를 끌고 있죠. 특히 이번 회차에서는 현역가왕 시즌 이 분 참가자들이 대거 합류하면서 시청자들의 기대감이 무척 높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강문경은 이름만으로도 와, 오늘 뭔가 제대로 보여주겠구나 라는 예상이 가능했던 가수였어요.
왜냐하면 이전 무대들에서 이미 흔히 볼 수 없는 독특한 창법과 무대 매너로 사람들을 놀라게 했으니까요. 그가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 선곡한 노래는 바로 태종대의 밤. 조금 낯선 제목이라 이 노래 도대체 어떤 곡이지 하고 궁금해한 분들도 많았을 텐데 강문경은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이를 기회로 삼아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원한 고음과 서정적인 감성이 한데 어우러진 보컬로 관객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은 거죠. 놀라운 건 현장에 있던 다른 가왕급 여자 가수들마저도 그의 목소리에 빠져들어 넋을 놓고 무대를 지켜봤다는 사실입니다. 보통 무대를 많이 겪은 베테랑 가수들은 웬만한 퍼포먼스에 크게 흔들리지 않는데 강문경의 노래에는 뭔가 묘하게 귀를 붙드는 매력이 있었던 거예요. 조금 더 디테일을 들여다보자면 태종대의 밤은 제목처럼 태종대 풍경과 애잔한 감성이 어우러져 있는 곡이라고 해요. 강문경은 그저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가사 속 풍경과 감정을 고스란히 관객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표현을 넣었다고 합니다. 이 곡이 시작될 때는 비 내리는 밤바다의 고요함을 떠오르게 하고 후반부로 갈수록 곡이 절정으로 치달으면서 폭발적인 감정을 분출합니다. 그렇지만 그의 보컬은 힘에만 의존하지 않고 섬세함까지 곁들여 매 순간 풍부한 서사를 구축하는 게 인상적이죠. 그래서 듣는 이들이 저건 정말 노래가 아니라 이야기 같다고 입을 모았다는 후문입니다. 손태진과의 맞대결, 그리고 압도적인 승리. 하이라이트는 역시 강문경이 손태진과 맞붙는 장면에서 터졌다고 합니다. 손태진 역시 결코 만만찮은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지닌 가수죠. 평소에도 트로트계의 실력자로 통하는데 이번 대결에서는 강문경이 압도적인 표 차이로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무대가 끝나고 엠씨가 결과를 발표하자 현장 관객들의 환호가 엄청나서 스튜디오가 거의 흔들릴 지경이었다고 해요. 그만큼 강문경의 퍼포먼스가 완벽에 가까웠다는 뜻이겠죠. 어쩌면 태종대의 밤이라는 잘 알려지지 않은 곡을 택한 것이 오히려 그에게는 새로운 전환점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독특한 노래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하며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니까요. 이 무대가 끝나자 프로그램 측에서는 강문경의 태종대의 밤을 주간 베스트송 후보로 올려놓았다고 합니다. 시청자 투표를 통해 순위가 결정될 예정인데 지금 분위기라면 꽤 높은 득표를 얻을 가능성이 크다고 해요.
이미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이건 투표해야 한다, 노래를 라이브로 듣고 눈물 날 뻔했다, 가요 무대에서 이런 무대는 오랜만 같은 반응이 쇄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야, 현역가왕 이분 출신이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다는 식으로 감탄하는 분위기라고 하니 팬들은 한층 더 힘을 내서 투표에 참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강문경의 반전 매력과 팬덤의 힘. 사실 강문경은 경연 초반부터 은근히 주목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절실함과 다채로운 표현력으로 매 무대마다 조금씩 존재감을 키워왔죠. 예를 들어 남녀 구분 없이 누구든 이건 내 이야기 같네라고 느끼게 하는 곡 해석 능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노래를 불러도 젊은 층과 중장년층 모두에게 호응을 얻는 케이스가 잦았다고 해요. 덕분에 한일 톱텐쇼 무대에서도 젊은 팬들과 중년층 팬들이 모두 열렬히 환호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무대를 마치고 난 뒤에도 별표 별표뽕이 오셨습니다. 별표 별표라며 장난기 섞인 멘트를 날리는 모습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강문경이 보여주는 토크는 무대 위의 진지한 표정과 또 다른 매력을 풍기는데요. 시청자들은 그 반전 매력에 더 빠져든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농담 잘하고 소탈한 성격 같은데 노래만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다는 평이 있죠. 이렇듯 무대 안팎을 자유롭게 오가며 다양한 매력을 뿜어내니 방송사 입장에서는 저 친구 아주 물건이네라고 느낄 수밖에 없겠죠. 현재 강문경의 팬덤은 현역가왕 이분 지지자들 사이에서도 꽤 강력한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손태진과의 대결에서도 물론 강문경 혼자서 잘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뒤에서 팬들이 애정 어린 응원과 투표로 뒷받침해준 것도 큰 힘이 됐다고 해요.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의 특성상 팬 투표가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다 보니 팬들이 공식 에스엔에스나 팬카페 등에서 단합하는 모습이 자주 목격됩니다. 이 같은 열띤 응원 문화가 이 프로그램들을 더 재밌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겠죠. 음악적 역량과 인간적 매력의 시너지. 이처럼 강문경이 한 번에 주목받고 있는 이유 중 하나는 그의 음악적 역량뿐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입니다. 방송 뒷이야기를 들어보면 대기실에서 다른 출연자들과 스스럼없이 어울리고 어떤 제작진이라도 다정하게 대한 후문이 많죠. 강문경이 주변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준다는 말도 있고요. 이런 면모가 무대 위에서도 느껴지니 시청자들이 호감을 갖게 되는 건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일 겁니다. 물론 한일 톱텐쇼에는 강문경뿐만 아니라 다른 강력한 경쟁자들도 많습니다. 특히나 손태진처럼 이미 팬덤을 탄탄히 구축한 인물들, 혹은 또 다른 실력파 가수들이 다수 포진해 있죠.
그래서 프로그램이 막판으로 가면 갈수록 누가 최종 우승 혹은 일 위를 차지할지 정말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이번 무대에서 강문경이 보여준 모습은 이 친구 우승까지도 가능하겠다라는 확신을 줬다는 평이 우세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강문경이 이 기세를 이어 마지막까지 순항할 수 있을까요? 태종대의 밤 무대를 계기로 그는 더욱 자신감을 얻은 듯합니다. 사실 방송 장면을 보면 노래가 끝난 뒤 스스로도 살짝 눈이 촉촉해진 모습이 포착되었는데 그 정도로 노래에 몰입했다는 뜻이겠죠. 주변에서도 감정이 풍부해 보인다, 곡에 완전히 스며들었다는 감탄이 쏟아졌습니다. 이런 부분이 시청자 마음을 건드려서 더 큰 지지를 이끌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강문경, 새로운 국민 트로트 스타의 탄생 예고. 강문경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를 넘어 자신만의 색깔과 인간적인 매력을 겸비한 완성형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태종대의 밤 무대는 그가 가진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과 깊이 있는 감성 표현 능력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잘 알려지지 않은 곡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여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는 점은